자, 인문·예술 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음, 보이는 것만 믿는다라는 말이 있죠. 보이는 것만 믿어라. 아니다. 안 보이는 것도 믿어야 된다. 왜? 존재라는 거 하니까 라는 거를 얘기한 게 이겁니다. 그래서 지문 한번 봅시다. 자, 상식적 실재론은 뭐래요? 감각을 통한 지각의 여부와 상관없이 대상이 독립적으로 존재한답니다. 그러니까 네가 안 봐도 있다. 안 봐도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 당연한 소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지만 우리는 감각의 한도 내에서만 외부 세계의 대상을 지각할 수 있을 뿐 대상의 실재를 있는 그대로 파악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날 야, 미국에 뭐 있다는데, 미국에 뭐 있다는데, 근데 어떻게 알아? 아, 못 봤잖아요. 어, 못 봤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얘기하는 애들 있죠. 뭐 얘기하면 네가 봤어? 네가 봤냐고 물어보는 애들이 뭐예요? 니들이 봤냐고 얘기하는 애들은 이걸 안 믿는 거죠. 상식적 실재론의 반대파의 입장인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버클리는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것은 그대로의 대상이 아니라 감각기관의 지각을 통해 마음속에 형성되는 관념뿐이라고 보았대요. 뭐래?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것은 감각기관의 지각을 통해, 그러니까 감각기관, 시각, 후각, 촉각, 청각, 미각이 무언가를 깨달아서 그게 마음으로 형성이 돼야 한대요. 우리 <clears throat> 뇌나 아니면 뭐, 뭐 어디로 말해야 돼? 뭐 그냥 심리적인 거? 인간 내부적으로 뭔가 인식을 했단 거죠. 대신 그게 뭐야? 시각, 후각, 촉각, 청각, 미각으로 알아냈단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어둠 속에서 코끼리 코를 만지고 갖게 된 관념만으로 코끼리 전체 모습 알아? 모르지. 그러니까 우리는 다 봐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한된 감각 경험으로부터 형성된 관념 중 어떤 것이 대상의 실제와 일치하는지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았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외부 세계에 대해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각 경험을 통해 지각된 관념에 국한된다는 것이라는 게 뭔 소리냐면, 감각 경험만 우리가 관념으로 만들 수 있다. 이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각 경험이 필수다야. 얘랑 완전히 정반대인 거야. 그래서 어, 이 버클리 사람 이름 나왔으니까 이걸 좀 해줘야겠죠. 버클리라는 사람은요, 네가 느끼거나 아니면 직접 보거나 듣거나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안 믿는다. 저게 진짜 있는 거야? 없는 거지. 그게 바로 관념론적 입장입니다. 그래서 관념론적 입장이 뭐야? 아까 얘기했던 요거죠. 그러니까 상식적 실재론하고 지금 대립되는 부분인 거죠.
버클리의 관념, 관념론적 입장에서 외부 세계 대상들은 우리 마음과 따로 떨어져 존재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우리 마음속 관념들의 집합이래요. 그는 존재하는 것이 곧 지각되는 것이며 지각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국에 살고 있잖아요. 아니면은 지금 <clears throat> 너네랑 내가 지금 뭘로 이어져 있죠? 봐요? 지금 눈앞에 있어요? 니들은 내 목소리를 들으니까 나라는 사람이 존재하는 거라고 믿겠지. 하지만 나는 이 영상을 보는 너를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요. 너는 나에게 있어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 아, 지각이 안 됐잖아. 하지만 학원을 와서 나와 얘기를 해보고 눈앞에 이제 아, 이런 학생이 있구나라는 거를 지각하는 순간 너는 존재하는 것이죠, 나에게. 그래서 대상을 지각하는 우리 마음과 상관없이 대상이 독립적으로 존재한다고 보는 상식적 실재론자들의 입장을 비판했다라는 거죠. 아니, 알지도 못하는데 그 존재하는 거 맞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인스타 같은 거 막 그런 인스타에 막 광고글 같은 거 뭐 미국에 이런 게 있다는데 뭐 아니면 뭐 대구에 이런 게 있다던 게 막 알고 보잖아요? 없어. <laughs> 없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버클리는 지각의 조건 또는 지각하는 주체의 유무와 무관하게 대상이 실재한다고 생각하는 입장을 부정했답니다. 그러니까 아니, 일단 존재한다고? 있으니까 가서 보라고? 어떻게 알아? 내가 그걸 어떻게 믿어?가 버클리예요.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대상의 독립적 존재를 부정하고 관념이 곧 존재라고 보는 버클리의 입장에 대해 이 또 이제 반대파였죠. 상식적 실재론의 입장에서 의문을 제기했대요. 음, 뭔가 이상했겠죠. 첫째, 그의 주장처럼 외부 세계 대상의 관념이 묶음에 불과하다면, 음, 그건 봐봐. 뭐 그래, 어, 네가 안 믿을 수 있어. 너 말고 이제 그럼 우리가 사는 이 세계의 대상이 관념의 묶음에 불과하다 했잖아. 그러면 우리가 보는 게 구라일 수도 있잖아. 네가 본 게 다 맞아? 이 소리죠. 네가 본 게 지금 다 맞냐 이거죠. 이게 진짜 존재하는 것들이야? <clears throat> 아닐 수도 있잖아. 넌 네 눈을 믿니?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에 대해 버클리는 지각된 어떤 것이 환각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결정하는 것은 감각 병현들이 반복되는 유형인 족을 이루는지 관찰하면서, 족? 이게 뭔 족이야 이게 이씨. 어쨌든 이 뜻이래요. 감각 경험들이 반복되는 유형을 족이라고 얘기했대요. <clears throat> 관찰해서 가능하다고 보았대요. 왜? 나무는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반복되는 감각 경험의 한 유형을 지닌다. 그렇죠. 나무 껍질 거칠거칠하고 그 다음에 뭐 갈색으로 되었고요. 거의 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파리가 어 뭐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 뭐 잎맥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초록색이고 그런 것들이 많은 나무들이 반복돼요. 그러니까 족이 있다는 거예요. 족 같다라는 건가? 뭐 어쨌든 그 감각 경험들의 한 유형을 지나요. <clears throat> 우리는 나무를 보는 각도나 거리에 따라 그 형태나 크기를 달리 지각할 수는 있지만 하지만 그래도 저 새끼가 나무라는 거는 안다라는 거죠.
크기가 다 다르고 뭐 생김새가 조금은 다른데 그래도 나무가 가지는 그런 시각적 경험과 촉각적 경험이 어, 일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무에 대한 우리의 감각 경험은 규칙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서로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각 경험의 조건이 조금씩은 다르더라도 변화폭은 크지 않습니다. But 감각 경험의 질서 있는 연속을 지니지 못한다는 점에서 환각은 환각은 그러니까 이게 없단 거죠. 밑줄 쳐야겠죠? 환각이 다른 점이에요. 뭐랑? 실제랑. 환각은 족같지가 않대요. 족을 이루지 못한답니다. 왜? 너 꿈꾼 거 또 꿈꿀 수 있어요? 매번 바뀌죠. 경험이 매번 바뀌니까 이게 환각이라는 거는요, 일정하지가 않아요. 막 사람 손가락 열 개씩 보이고, 손가락 원래 열 개구나. 한 손가락이 열 가락씩 있다고 생각해. 막, 막 이런 거 한 번만 보고 말잖아. 그러니까 환각은 이런 규칙적인 체계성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본다면 대상의 존재가 입증되기 위해 중요한 것은 감각 경험과 대상 간의 관계가 아니라 경험들 간의 관계네. 우리가 컵이라고 하는 것들은 뭡니까? <clears throat> 컵 다 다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어 액체류를 담을 수 있게 만들어진 어 좀 사발보다는 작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통칭하는 컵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뭐야? 이게 아니라 그럼 요거 간의 관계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많은 컵들이 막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것들에서 우리가 일련의 체계성을 찾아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그 체계성으로 족을 이루게 되니까요. 그래서 그럼 그 감각 경험들 간의 관계, 우리가 뭐 먹고 마시고 즐기고 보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다 정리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족을 이룬다는 거죠. <clears throat> 둘째, 대상에 관한 우리의 감각 경험들이 독립적 대상을 표상하지 않으며 외부 세계의 대상들은 우리에게 지각되는 동안만 존재한다고 본다면 <clears throat> 그럼 봐봐. 네가 보는 게 보일 때만 지각하는 거지. 보일 때만 우리가 느끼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보일 때만 존재한다 했다. 그럼 봐봐. 내가 바로 앞에 나무가 있는데 눈 감고 나무를 안 보면 그거는 존재하지 않는 거니? 라고 얘기하는 거죠. 야, 지금 너도 방에 혼자 있으면은 넌 존재하지 않는 거야? 왜? 딴 사람은 너를 안 봤으니까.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존재하니까 네가 이런 걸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존재가 먼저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근데 이게 읽어보니까 뭐랑 비슷하냐면요. 이거 양자역학이거든요. 양자역학? 양자역학이 이거 비슷한데 이거 <clears throat> 뭐 어쨌든 그냥 뭐 수능에 설마 이렇게 엮이면 골 아프겠죠. 어쨌든 버클리는 이러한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 절대자인 신의 존재를 끌어들였다. 이 새끼, 이 새끼 반칙이에요? 이거 개오바 아니냐? 이러면 씨부라껏, 어? 일단 보자. 버클리에 따르면 마음, 곧 정신은 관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래요. 갑자기? <clears throat> 관념 자체는 지각되어 마음속에 형성되는 것이라는 점에서 수동성이에요. 하지만 마음은 외부 대상을 우리가 자각하여 관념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능동성이래요. 그러니까 마음은 관념이 아니다란 거죠. <clears throat> 버클리는 대상의 독립적 존재를 부정했어요. 그렇지. 아니, 감각으로 자각하지 않았는데 걔가 어떻게 존재하는 겁니까? 부정했지만 자각하는 능동적 존재로서의 정신은 부정하진 않았다. 이게 뭔 소리냐면요. <clears throat> 계속 읽어보세요. 버클리 입장에서 마음은 다른 외부 세계 대상들과 달리 지각됨으로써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지각함으로써 존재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하는 건요, 남이 봐줘서 지각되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이 봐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존재라고 마음속에 뭔가 형성이 되려는 게 아니라 되어야만 한 거야. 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피동이야, 피동. 이거는 지각되는 거. 근데 마음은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거를 보고 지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건 존재를 한다는 소리겠죠. 신 역시 이와 마찬가지로 지각되지 않아도 그 자체로 존재할 수 있대요. 왜? 신은 지각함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버클리는 우리가 지각하고 있지 않더라도 모든 대상은 무한한 정신인, 아이씨. 야, 남이 너 안 봐줬어. 너 혼자 골방에 틀어박혔어. 근데 왜 존재해? 신이 날 봐주고 있기 때문에. 신이 나를 지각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존재할 수 있다라는 소리죠. 이 새끼 존나 말빨 딸리니까 어? 이거 씨, 신 이거 이거 응, 응 아니야 이러면은 반박시 신성모독자 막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살짝 그건데 어, 버클리 이 새끼 어, 좀 치사하네요. 어쨌든 뭐 신이 항상 날 지각하고 있기 때문에 존재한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모든 것들도 다 존재하는 거죠. 왜? 신이 걔를 봐주고 있 내가 지각하지 않아도 신이 지각하고 있기 때문에 걔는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히 깨어있는 모든 것을 지각하는 신이 있기에 우리의 마음이 세계를 지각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널 보고 내가 지각 안 했거든요. 그래도 세계는 존재한다. 왜? 신이 대신 그걸 봐주고 있잖아. 그는 외부 세계가 모든 것을 지각하는 신에 의해 운영되고 자연 법칙이라 불리는 체계성을 지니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운영된다고 본 것이다. 결국 음, 뭐야? 응. <clears throat> 그래서 버클리는 신의 존재를 설정함으로써 신의 지각에 의해 대상이 계속하여 존재할 수 있도록 보장한대요. 결국 외부 세계는 신 때문에 살아있는 거다. 버클리 표현에 따르면 우리가 자각하는 모든 것은 신이 가진 힘의 징표고요. 이렇게 그는 외부 세계 대상이 우리의 지각 여부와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그 존재가 인정될 수 있다. 결론, 신 때문입니다. 신 때문에. 아, 이거 이상한데.
<clears throat> 뭐 무튼 예, 음, 무튼 <laughs> 예, 음 그렇답니다. 음, 어이가 없어요. 그래서 막 문제 풀다 보면요, 어, 신만이 있는 게 아니야. 관념은 인간도 가능한데 수동적이라고 했죠. 뭐 어쨌든 이런 거랑 그다음에 어 이런 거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나름 쉬워요. 계속 읽다 보면은 삼 번 문제 보면 철학자 일이잖아. 쭉 가다가 이게 뭐라고 했냐, 중간에 어떤 외적 대상도 우리와 독립되어 존재해 있는 것이 아니라고. 독립 존재 안 해. 그러니까 뭐야? 누군가가 봐줘야 돼. 마음에 의해 달리 간주될 수 있을 뿐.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의 마음속과 연관이 있다라는 거죠. 얘는 버클러 견해고요. 철학자 이는요. 외부 세계는 과거의 세계인 나와 타인의 가능 세계인 타자와 접촉해서 형성되는 것이다. 외부 세계에 대한 인식은 나의 마음이 타자의 마음과 조우한 결과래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도 만남을 매우 중요시하죠. 나가 경험을 통해 지각하지 못한 부분을 타자의 경험에서 통해 확인될 수 있으며 이 두 가지 경험이 합쳐질 때 신에 의존하지 않아도 대상에 대한 총체적 인식이 달성될 수 있다. 그러니까 앞에는 버클러의 말이지만 뒤에 버클러랑 다른 점은 이 새끼는 신 이해를 안 합니다. 신 없어 이렇게. 신 없어도 가능하다는 소리죠. 나와 타자가 서로 마주칠 때 나와 타자의 인식은 각기 새롭게 재편된다. 이렇게 본다면 독립적 대상의 존재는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렇죠. 살짝 얘는 한 오십 퍼센트만 버클러, 얘는 어 거의 버클러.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답이 이 번. 왜? 이러면요, 상식적 실재론자들이 감각을 통한 지각의 여부와 무관하게 존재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철학자들의 현재의 도가 뭡니까? 현재의 도가 지금까지 만들어진 것이라면 미래의 도는 우리가 새로 만들 수 있는 것이다. 그러면 현재의 도가 지금까지 만들어졌다라는 소리가 뭡니까? 우리가 다 그렇게 봤단 소리죠. 그럼 봐봐. 현재의 도가 이거라서 실재론자들이 말한 독립적 대상처럼 이게 된다고요? 감각을 통한 지각과 무관하게 존재? 무관하게 존재가 안 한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틀린 겁니다. <clears throat> 무관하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독립적인 게 아니라는 소리죠. 자, 나머지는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 쉬워요. 그래서 문제 풀고 또 지문에서 이해 안 되는 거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